안녕하세요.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삼 단원 문자와식 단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와식 단원에 대한 소단원 내용들을 확인하면은요. 첫 번째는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 두 번째 단원은 일 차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 세 번째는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 네 번째는 등식과 방정식, 다섯 번째는 일 차 방정식의 풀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일, 이 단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되짚어보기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보고 이 내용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면은 지금 학습한 내용을 하면 되지만, 만약에 부족한 내용이 있다면은 초등학교 수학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인데요. 그럼 문자의 사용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단원을 시작하면서에서도 내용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문, 문장제, 글이나 문장으로 나왔을 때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또 전달하거나 풀이하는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학에서는 수식을 사용해서 간단하고 명료하게, 그리고 전달성이 필요하면 전달하는 데도 도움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자나 식을 사용해서 또는 기호 등을 사용해서 간단 명료하게 나타내는 것이 어떤 전달성 측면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렇다면 문자를 사용해서 식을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등학교 때도 이런 부분 많이 했었을 텐데, 한 상자에 열 개가 들어있는 비스켓이 있다. 두 상자, 세 상자를 사면은 비스켓이 몇 개가 들어있을까? 당연히 곱하기 곱하기 삼을 하면 되잖아요. 어, 만약에 X개, 상자가 X개다 그러면 십 엑스라는 미지수를 통해서 쓸 수가 있잖아요. 물론 초등학교 때는 미지수 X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아, 중학교부터는 이렇게 사용을 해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나타내주면은 구체적인 값이 주어지지 않은 수량 관계를 간단히 나타낼 수 있다. 이런 것이 문자와 식을 사용하는 목적이 되는 것이죠. 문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일 번의 이를 보면은 안전체험관의 입장료가 성인 한 명당 에이 원, 청소년 한 명당 비 원이라고 할 때 성인 세 명과 청소년 다섯 명의 입장료의 합을 구하여라. 그럼 성인이 세 명이 들어가니까 성인에다가 입장료인 에이 원만큼, 청소년은 당연히 다섯 명인데 비 원만큼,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오 비 원이 되겠죠. 문자와 식으로 나타내면서 곱셈 기호 등등이 있는데 어떨 때 생략을 하냐, 어떤 규칙에 따라서 쓸 것인가에 대해서 이 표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어, 삼, 삼 곱하기 x나 a 곱하기 b다 면은 당연히 숫자는 문자 앞에 쓰고요. 알파벳은 알파벳 순서대로 쓰고요. 그리고 중간에 곱하기는 생략해서 삼 엑스나 에이비라고 쓸 수가 있고요. 어, 두 번째 보시면은 마이너스 일이나 일 같은 경우 에이나 어, 마이너스 일 에이나 이런 경우 숫자 일 에이 마이너스 이 안 씁니다. 어, 에이라고 쓰거나 마이너스 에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 그런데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있다. 이제 이것을 영 점 엑스라고 쓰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 문자의 곱에서 보통 알파벳 순서로 쓰고 같은 문자가 있으면 앞에서 배웠던 거듭제곱 형태로 쓴다. 예를 들어서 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다. 그러면 삼 에이 제곱 b제곱의 형태로 쓴다. 마지막으로 가로가 있는 식과 수의 곱셈에서는 곱셈기호를 생략을 하고 수를 가로 앞에 쓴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면은 이것을 마이너스 삼 가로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로 쓴다는 것이죠. 이런 것이 곱셈 기호를 우리 생략하는 기본적인 약속이 되겠습니다. 아, 나눗셈 기호의 생략인데요. 마찬가지로 어, 나누기를 곱하기 형태로 바꾸면은 역수를 곱해주고 그것을 분수의 형태로 쓸 수 있다. 물론 분모가 되는 b는 당연히 영이 아니어야 한다. 어, 생각 넓히기 한번 보겠습니다. 문자로 나타낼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실생활에서 찾아 다음 보기와 같이 써보고 이를 식으로 나타내어 친구들에게 설명하여 보자. 아, 우리는 보기에 있는 상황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영이가 자전거를 타고 동, 동네 공원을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이 시간 동안 달렸을 때 이동한 거리를 구하여라. 아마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거속시 이런 것들로 해서 배웠을 텐데 속력에 대한 것이 나오잖아요. 속력에 대한 것은 두 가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속력에서는 단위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속력에서 사용되는 단, 단위는요, 초속과 분속과 시속을 사용하는데요. 그러니까 초속 같은 경우는 일 초 동안 간 거리를 미터로 나타내죠. 분속 같은 경우는 일 분 동안 간 거리를 미터로 나타내고요. 시속은 한 시간 동안 간 거리를 킬로미터로 나타내죠. 초속, 분속, 시속에서 미터 per 초인지 미터 per 분인지 킬로미터 per 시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만약에 시속인데도 불구하고 미터로 나타냈다. 그러면 킬로미터로 바꿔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속력이라는 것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는 것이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다. 이것으로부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고요. 거리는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한 것이고요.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동한 거리를 구하여라. 거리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간 거리는, 어, 속력에다가 속력에다 걸린 시간을 곱해줘라. 근데 주어진 게 시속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십 킬로미터니까 시간도, 아, 시, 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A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A 분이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은 시간으로 바꿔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 거리는 이십, 아, 속력 이십에다가 곱하기 A를 해서 곱하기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이십 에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다음은 식의 값에 대한 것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무게가 이십오 그램인 바구니에 무게가 삼십 그램인 사과 X개를 담았다. 사과가 담긴 바구니의 무게는 부분은 바구니의 무게에다가 아, 사과를 담을 때마다 사과는 삼백 그램이니까 삼백 엑스가 되죠. 이렇게 식이 나왔는데 식의 값이 뭐냐면은 X 대신 X에다가 이를 이렇게 대입을 했어요. 두 개 사면은 육백에다가 이십오를 하니까 결국엔 육백이십오가 나오잖아요. 이 나온 값을 X가 이일 때 식의 값이라고 하죠. 그래서 식의 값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대입을 통해서, 대입을 한자로 쓰면 대입, 대신할 때 들립, 대신하여 들어간다, 문자를 대신하여 숫자나 또는 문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대입이라고 하고요. 대입을 통해서 값을 구하는 것을 식의 값이라고 한다. 다음 보겠습니다. 일 차식이 있고 그것의 수의 곱셈과 나눗셈이기 때문에 아, 조금 더 이제 문제풀이 위주로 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항인데요. 항이라는 것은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분의 삼 엑스라든지 삼십일이라든지 이렇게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고 한다. 두 번째, 문자 앞에 있는 숫자 오분의 삼 엑스에서 오분의 삼을 x에 대한 계수라고 한다. 그리고 어, 이엑스 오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 삼백삼십일과 같이 한 개의 항 또는 두 개 이상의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다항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다항식은 항이 두 개 이상인 것이고 항이 하나인 것을 단항식이라고 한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있으면은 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고 한다. 일은 상수항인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x에 대한 일 차식이라고 한다. x의 앞에 있는 이 숫자를 계수라고 한다. 또 항이 두 개 이상으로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항식이라고 한다. 항이 하나라면은 이엑스라면은 단항식이라고 한다. 그리고 문자가 몇 번 곱해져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 일이 있는 것이잖아요.
문자가 몇 번 곱해져 있느냐에 따라서 x에 대한 일차식이라고 한다. 식의 계산을 하기 이전에 하나하나 개념에 대한 것, 용어에 대한 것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와 일차식의 계산은 어떻게 할 것이냐. 교환법칙과 결합법칙과 분배법칙 등등을 이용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어, 해결만 할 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이 엑스 곱하기 삼이다. 그럼 숫자끼리 곱해서 육 엑스가 되잖아요. 물론 이 안에서 이 곱하기 x 곱하기 삼에서 어, 교환법칙을 통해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x, 그 다음에 결합법칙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한 다음에 육 엑스 이렇게 구한다. 하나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삼이다. 그럼 나누기는 곱하기의 형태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구하고 곱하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면 우리가 분수의 형태로 쓸 수가 있죠. 삼분의 육 엑스 마이너스 구로 쓰고 약분이 되는지를 확인하면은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다. 기본적인 계산이나 연산은 사실 수학이라기보다는 수학을 공부하기 위한 바탕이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연산만 할 줄만 알면 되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연산에서 필요한 하나하나의 개념과 용어들, 그리고 연산 속에서 어떤 규칙과 어떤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연산을 해야 되나, 그런 부분만 명확하게 어, 여러분들이 익히고 또 명확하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디에스